안녕하세요. 허진의 Ani Land입니다. 12월이 곧 다가옵니다. 12월 하면 여러분은 무슨 생각이 먼저 나나요? 눈, 그리고 크리스마스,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생각이 나지요. 즐거운 성탄절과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시기를, 그리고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솝우화 112화 거북과 새. 새들이 모두 한 곳에 모여 있는데 거북이가 와서 말했습니다. 나를 하늘 높이 들어 올려주면 보석이 잔뜩 든 조개들이 어디에 있는지 가르쳐줄게. 난 너무 느려서 하루 종일 쉬지 않고 걸어도 얼마 가지 못해서 그래. 그 말을 들은 새들이 거북의 헛된 약속에 눈이 멀어 서로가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높고 빠르게 날 수 있는 독수리가 거북을 하늘 높이 올려줄 새로 뽑혔습니다. 독수리는 발톱으로 거북을 붙잡고 하늘 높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는 거북에게 약속한 대로 보석이 든 조개들이 어디에 있는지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거북이가 말했습니다. 응, 저기 바다 속 깊이 용궁에 가면 보석이 든 조개들이 아주 많아. 거북에게 속았다는 것을 알아챈 독수리는 날카로운 독수리 발톱으로 거북을 세게 움켜쥐었습니다. 그러자 거북이 고통을 당하면서 말했습니다. 내가 하늘 높이 날려고만 하지 않았어도 이런 고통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괜한 욕심을 부려 이런 고통을 당하는구나. 독수리는 그 말을 듣고는 거북을 높은 곳에서 떨어뜨렸고 거북은 온몸이 산산조각나 비참한 죽음을 당했습니다.